난민 즉각 인정하라! 난민 즉각 인정하라! 난민을 환영한다! 난민을 환영한다! 난민을 환영한다! 난민을 환영한다! 난민 즉각 인정하라!
이집 전부 다 이집트 분들인가요?
그렇죠, 네네. 이집트 분들.
그, 그 한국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여기에 같이 참여하게 됐나요?
네네. 그러니까 소식을 듣고 이제 이분들 난민 인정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연대 단체에서 나온 거 나온 거예요.
예. 음, 그, 그게 혹시 책임자분이세요?
아니요, 저, 아, 뭐 책임자는 딱히 없는데요. 좀 제가 연락을 이제 오늘 맡았는데요. 그 노동자 연대라고 한 단체고요.
음, 음,
여기 뭐 영희 보시면 아시겠지만, 네네.
지금 오늘 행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?
이대, 이대로 다섯 시까지 쭉.
이때 다섯 시까지?
예.
그리고 뭐 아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질의서라든지 뭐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제출한다거나 그런 건 없고 벌써 다 드렸고요.
그건 이미 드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예.
어, 오늘 다섯 시까지 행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네요.
예, 네네네. 네네.
또 다른, 다른 뭐 팔월 이일?
팔월 이일 날, 예, 다음 주 화요일이죠. 그 용산 그 대통령 집무실 맞은편에서, 예, 똑같이.
팔월 이일 날.